안녕하세요. 서면파고다 박씨토익에서 엘씨를 담당하고 있는 Cleo 최 강사입니다. 자, 여러분, 우리 오늘은 Part 투의 빈출 표현에 대해서 몇 가지만 알아볼게요. 아주 짧죠? 자, how get to 장소예요. 예를 들면 문제에서 How do you get to 파고다? 라고 물어봐요. 파고다 어떻게 가? 그럼 우리 뭐라고 대답해요? I take the bus. 버스 타고 가요. I take the train. 열차 타고 가요. 그러니까 얘는 결국은 뭐 여러분? 어, 뭘 얘기? How get to 장소를 뭐? 교통수단이 답으로 온다는 거. 그 다음에 How did you learn about? How did you hear about? 이런 거를 어떻게 들었니? 어떻게 배웠니가 아니라 어떻게 알아냈니? 라고 물어보는 거예요. 자, 그래서 How did you learn about this position? 이 직책에 대해서 어떻게 알았어? I searched online. My friend told me. 이런 것들이 답이 되죠. 자, 그 다음에 Why don't you 동사는 상대방에게 네가 동사하는 게 어떨까 하고 제안하는 것이라는 것 꼭 기억해 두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